있습니다. 또한 민생을 외면한 채 행정부의 발목 잡기용으로 특검법, 탄핵법을 임기 내내 발의하였습니다. 도대체 실질적인 이유 없이 명분만 남은 탄핵 특검법이 국민들에게 어떤 이득이 된다는 것입니까? 헌정 질서를 유지해야 할 대통령이 이러한 자유시장 경제와 법치주의를 위협하는 악법들과 입법 폭주에 대해 거부권을 행사하는 것을 당연하지 않습니까? 민주당의 입법 폭주는 지금 현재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헌법재판관 문형배, 이미선의 임기가 만료되어 공석이 되는 것을 막기 위해 헌법재판관 임기 연장법까지 추진하고 있습니다. 저는 국가의 발전을 위한 것이 아닌 오직 정부 견제와 자신들의 정치적 이익만을 추구하는 민주당의 입법 독재를 강력히 규탄합니다.
규탄한다! 규탄한다!